가온이는
찾고 있어. 가온이 찾을 거야. 꼭 찾을 거야. 도윤 씨 깨어나기 전에 가온이 찾아서 같이 오려고 했는데. 근데 여전히 나 혼자네.
미안하다. 너 혼자 있게 해서.
어떻게 된 거야? 도윤 씨 깨어난 거 태훈 씨도 모르던데. 회사 사람들도 그렇고 다들 모르던데.
아직 다른 사람들은 몰라.
왜 숨기는 건데? 백민이. 백민이는 알아? 도윤 씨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거?
정말 깨어난 거예요? 왜?
아직 몰라.
어머니는 아시는 거지.
어.
어머니와 연락이 안 돼서 걱정 많이 했어.
내가 하시지 말라고 부탁했어.
왜?
내가 깨어나는 걸 원치 않는 사람들이 있어. 내가 깨어나는 걸 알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.
백민이 말고 또 누가 있는데? 누군데? 말해줘.
장인어른하고 장모님 사람들.
많이 걱정했어. 많이 기다리고. 고마워. 돌아와줘서.